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공대생과 함께하는 과학교실 시간입니다. 지난번 영상 보시면서 글라이더건 안전하고 재미있게 잘 만들어 보셨나요? 오늘 저희가 함께할 주제는 조금 더 재미있고 참신한 주제를 가지고 와봤는데요. 시작하기에 앞서서 준비물을 먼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물을 저희가 지금 먼저 확인을 해보았는데요. 준비물을 확인했을 때 오늘 저희가 만들 거는 바로 공기청정기입니다. 그러면 이제 공기청정기를 저희가 직접 만들어 보는 시간을 갖게 될 텐데, 그 전에 이제 저희가 공기청정기 원리에 대해서 한번 먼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공기청정기의 기본 원리는 오염된 공기를 기기 내부의 팬으로 흡입을 해서 여러 가지 필터나 공기청정 시스템을 사용을 해가지고 이제 그 필터나 시스템을 통과시켜서 미세먼지나 세균, 오염물질, 유해 가스 등을 걸러내가지고 분해시켜서 정화된 공기를 외부로 배출하게 되는 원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제 직접 저희가 공기청정기를 만들어 보는 시간을 갖게 될 텐데요. 이제 배터리는 여러분들 집에 있는 개별 배터리를 사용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우선 배터리를 이 케이스에 한번 연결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먼저 연결을 해 주신 다음에 튀어나와 있는 이 부분을 빼서 모터에 연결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저희가 빨간색 선을 모터에 연결을 해봤는데요. 이제 제가 보이는 이 파란색 선도 위에 있는 캡을 빼버리고 이 남은 구멍에 바로 연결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연결해 주셔서 잘 접히도록 이렇게 접어주시고 다음에 돌려주시면 1단계가 이렇게 끝이 나게 됩니다. 이제 저희가 2단계를 한번 해볼 텐데요. 다음과 같이 보이는 이 파란색 판이 일단은 필요하고요. 이 판을 저희 모양대로 이렇게 뜯어주시면 되고, 여기 보이는 구멍에 이제 전원 버튼을 위로, 전원 버튼의 선이 위로 향하게 이렇게 꼽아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저희가 필요한 거는 양면 테이프인데요. 이 양면 테이프는 배터리 있는 이 뒷부분과 이 파란색 판에 이제 붙여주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이제 한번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반대쪽 부분을 먼저 떼주시고 배터리 부분에 먼저 붙여주신 다음에 여기서의 반대편 부분도 떼주시고 이렇게 평행하게 여기 전원 버튼이 이제 배터리와 보이는 방향이 평행하게 이렇게 잘 붙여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 단계에서 저희가 해야 될 부분은 버튼과 이제 전선을 연결을 해주는 부분인데요. 전선을 연결해주기에 앞서서 혹시나 모터가 이런 식으로 전선에 연결이 되게 되면은 이 파란색 선과 검은색 선이 닿여 있는 이 부분에 닿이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은 만드는 와중에 다치거나 할 수 있기 때문에 조금만 유의해서 계속 만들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전선을 여기 버튼 부분에 이렇게 연결을 해 주셔야 되는데요. 이 부분이 조금 어렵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하실 때는 영상을 멈춰 주신 다음에 진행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해야 될 부분은 여기 보이는 이 캡을 이 구멍 안에 잘 연결이 돼서 빠지지 않도록 이렇게 꽂아 주시면 됩니다. 이 반대 방향 파란색 배선도 이와 같은 방식으로 진행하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캡을 다 잘 꽂으신 다음에 이제 저희가 해야 될 거는 여기서 보이는 이런 빨간색 플라스틱 판을 이렇게 둘러주시면 되는데, 처음에 플라스틱 판을 보시면은 이렇게 다 연결이 되어 있을 겁니다. 그러면은 이거를 하나하나씩 다 떼주시고 여기 안쪽에 보이는 이런 부분 구멍까지 하나하나씩 다 떼주신 다음에 이렇게 판으로 가로를 이렇게 둘러주시면 되는데 이 부분이 조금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부모님들께서 도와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릴 점이 있는데요. 여기 보이시는 사각형 각진 부분을 끼워 주실 때 이렇게 꼭 맞춰서 끼워 주셔야 나중에 이거 판이 빠지지 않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 주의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플라스틱 판을 여기 각진 모양에 다 잘 끼워 주시고 플라스틱 판을 여기 돌돌 말아 넣을 때 바깥에서 안쪽으로 이렇게 넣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단계는 이제 이 파란색 판이 필요하고 프로펠러가 필요합니다. 이제 이 파란색 판을 이렇게 하나하나 다 뜯어 주신 다음에 여기 보이시는 모터와 연결을 이렇게 먼저 해주시고, 그 다음에 프로펠러를 이렇게 끼워 주신 다음에 마지막으로 아까 했던 방식처럼 이 플라스틱 판을 이 사각형 각진 부분에 맞게 다 끼워 넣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저희가 필요한 거는 여기 보이시는 것과 같은 파란색 사각형 큰 판인데요. 이 판이 왜 필요하냐면은 지금 이렇게 세워보시게 되면은 살짝 이렇게 휘어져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바닥을 평평하게 해줌으로써 이 판을 여기다 붙여서 바닥을 평평하게 해줌으로써 이렇게 잘 세울 수 있게 하려고 사용을 하게 되는 건데요. 이제 여기서 사용하게 될 판은 여기 보이시는 이 4개의 부채꼴 형상의 판 4개만 이렇게 사용을 하면 됩니다. 그 다음에 판을 이 부분에 붙여주게 될 때는 이런 모양으로 4개를 붙여주시면 되는데, 여기서 보이시는 이 갈색 부분을 조심히 잘 뜯어보시게 되면은 테이프가 있습니다. 그럼 이 테이프를 가지고 이제 얘의 밑바닥 부분을 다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나하나 다 붙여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다 붙여주시면은 이렇게 휘지 않고 잘 서게 됩니다. 이제 재료를 확인을 해보시면은 이렇게 똑같은 판이 하나가 더 있게 됩니다. 그런데 이 똑같은 판을 이제 똑같은 판의 이 가운데 부분을 저희가 이걸 한 번을 이제 더 덧대어서 붙여줌으로써 조금 더 안정감 있게 세울 수 있게 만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거를 보게 되면은 이제 이런 식으로 선풍기로도 시원하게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다만 이제 다른 이제 보호막 같은 형태가 없기 때문에 꼭 주의해서 만지지는 마시고 주의해서 사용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저희가 만들 거는 필터를 저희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1차적으로 필터를 만들어 주실 때에는 이 사각형 펜에 보이는 이 두 판을, 동그란 판을 저희가 사용을 하게 될 텐데요. 우선 이렇게 판을 떼주시고 이 두 판을 사이에 필터를 두고 이렇게 붙여주시면 끝나게 되는 상황입니다. 이제 한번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보이는 부분을 이렇게 떼주시고 필터를 모양에 맞게 잘 붙여주신 다음에 또 다른 판에 스티커를 이렇게 떼주신 다음에 이렇게 사이즈가 맞게 잘 붙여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저희가 필요한 재료는 이 노란색 판과 방금 만들었던 필터인데요. 이거는 이제 어떻게 할 거냐면은 아까 만들었던 저희가 빨간색 판을 파란색 판에 연결하듯이 똑같이 여기 보이는 구멍, 떨어지는 구멍을 다 떼주시고 이 떼주시는 구멍에 맞게 끼워 넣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보이는 것과 같이 노란색 판을 이와 같이 잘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저희가 해야 할 일은 이전에 만들었던 이 선풍기 모양에 이제 잘 끼워 주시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필터를 더 달아서 전체적으로 연결해 주시면 끝이 나게 됩니다. 그 다음으로 이제 저희가 할 거는 이제 마지막인 세 번째 필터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판을 다 떼어내 주신 다음에는 이제 필터를 붙이는 방법을 설명해 드릴 텐데요. 필터를 처음에는 아랫부분에 파란색 필터를 먼저 판 위에 올려주시고 이 위를 파란색 판으로 덮어주신 다음에 검은색 필터와도 붙여줘야 되기 때문에 이 판을 그대로 위에 한 번 더 붙여주시고 검은색 필터를 올린 다음에 마지막으로 파란색 판을 덮어서 이렇게 붙여주신 다음에 필터를 만들기를 끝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자세히 이제 붙일 때 확인을 해보시면은 얇은 동그라미가 있고 두꺼운 동그라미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 두꺼운 동그라미에다가 제가 필터를 부착을 해주셔야 필터랑 판에 딱 달라붙게 되니까 이 부분만 좀 주의해서 만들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보이시는 것처럼 필터를 다 만들어 주신 다음에는 준비물 안에 들어있는 이런 스티로폼 공을 위에다가 먼저 뿌려주시고, 스티로폼 공을 이렇게 다 넣어 주셨으면은 마지막으로는 이 파란색 필터가 위로 오게 이렇게 잘 끼워 주시면 됩니다. 이 다음으로는 마지막으로 이 빨간색 선풍기가 있는 이 플라스틱 팬과 이 노란색 팬을 이렇게 잘 연결해 주시면 마무리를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저희가 이렇게 공기청정기를 직접 만들어 보았는데요. 밑에 버튼을 이렇게 눌러주시면 이렇게 공기청정기가 돌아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코로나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외부 활동도 잘 못하시고 가정에만 있는 시간이 굉장히 많으신데요. 저희가 이 공기청정기를 만들게 된 이유가 바로 가정에만 계시기 때문에 이제 맑은 공기로 즐거운 생활 잘 하셨으면 해서 공기청정기를 함께 만들어 보았고요. 마지막으로 이제 쾌적한 이 공기청정기를 사용해서 이 쾌적한 환경에서 즐거운 하루 보내시고 코로나가 없어져서 괜찮아지는 그날 저희는 다시 만나서 한번 즐거운 시간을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